자, 지금부터 쿠팡 택배기사 과로사 문제에 관한 쿠팡을 규탄하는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보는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의 김남근 국회의원입니다. 지난 추석 전에 그 새벽 배송을 하는 과정 속에서 과로사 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택배 회사들과 택배 노조들, 또 택배 대리점들, 소비자 단체 이렇게 모여가지고 사회적 대화기구를 출범시키는 행사를 했었습니다. 추석 임박해가지고 출범을 했기 때문에 추석 명절 때의 과로사를 방지하기 위한 대책 논의를 본격적으로 하지 못했지만, 그때 그래도 우려가 돼서 택배 물량이 많이 몰리는 시기가 추석 명절 때이고, 또 그래서 과로사가 발생하기 쉬운 시절이 그런 명절 배송 시기여가지고 과로사 방지를 위해서 대책들을 세워주길 것들을 택배회사들에게 간곡히 말씀드렸고, 5개 택배회사에 있어서는 3일에서 5일 정도의 명절 휴일을 보장해서 과로사가 발생하지 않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때도 쿠팡 측에서는 쿠팡의 사업 방침상 하루도 휴일을 줄 수가 없다라고 고집을 부려서 배송 물량이 많이 밀리는 시기니까 꼭 과로사를 방지하기 위한 쿠팡 나름대로의 대책을 마련해서 국회에도 얘기해주고 과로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줄 것들을 간곡히 부탁드렸습니다. 근데 아무런 대책도 결국 세우지 않았고, 결국은 또 쿠팡에서 명절 휴일 동안에 무리한 배송 과정 속에서 과로사가 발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에서 다시 쿠팡 측에 이렇게 기사들의 어떤 건강권, 안전권 이런 거는 깡 무시하고 회사의 방침만을 고수하려고 하는 이런 경영 방침에 대해서 좀 규탄하는 그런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참석하신 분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성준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용우 의원님 오셨습니다. 박주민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강일 의원님 오셨습니다. 박홍배 의원님 오셨습니다. 을지로위원회 민병덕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택배과로사 대책위의 공동대표이신 박석운 대표님 오셨습니다. 택배노조 위원장, 부위원장이신 강민욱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염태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과로사 문제에 대해서 규탄을 하는 발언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택배 기사 과로사 문제 해결을 위한 사회적 대화기구를 운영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 민병덕 위원장님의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 민병덕 국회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과 함께 쿠팡 택배 노동자로 일하다 추석 연휴 기간인 지난 5일 안타깝게 세상을 떠나신 고인을 위해 잠시 묵념하겠습니다. 모두 묵념.
바로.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국감에서 문지석 부장검사의 증언을 통해서 쿠팡이라는 거대 자본이 검찰 지휘부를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 민낯이 드러나고 있는데 잘 보고 계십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는 그 쿠팡에서 또 한 명의 노동자를 잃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기자회견을 하고자 합니다. 쿠팡에서 일하던 40대 택배 노동자가 추석을 앞둔 지난 10월 1일 뇌출혈로 쓰러져 나흘 뒤 끝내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주 60시간이 넘는 과중한 노동, 숨겨진 야간 노동이 한 사람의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그럼에도 쿠팡은 또다시 지병이었다고 말하면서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는 이 죽음을 구조적 살인이다 라고 규정합니다. 정부는 즉시 특별 근로감독에 착수해야 합니다. 검찰은 쿠팡의 불법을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쿠팡은 국민 앞에 진심으로 사죄해야 합니다. 우리는 택배 노동자 과로사 방지 사회적 합의문이 반드시 지켜져서 명절엔 반드시 쉬고 사람답게 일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배송 완료라는 문자보다 사람 목숨이 먼저입니다. 그 상식이 통하는 나라를 위해 을지로위원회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시민사회를 대표해서 박석운 택배 노동자 과로사 대책위 공동대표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예, 지난 추석을 앞두고 이런 아마 사고가 참사가 발생할 가능성이 많다라고 저희들이 호소를 했습니다. 근데 다른 택배사들은 모두 다 이 저희들의 호소에 호응을 해서 추석 연휴 기간, 길고 긴 추석 연휴 기간 중에 3일에서 5일 정도의 택배 없는 날을 실천을 했습니다. 유독 쿠팡만이 끝까지 고집을 했습니다. 그때 저희들이 이거 어떡하려고 그러냐, 또 과로사 발생하면 어떡하려고 그러냐라고 했는데도 그냥 오불간언이었습니다. 역시 사고가 났습니다. 지금 아마 40대 대구에서 40대 택배 노동자 3년 이상 근무를 했다고 합니다. 하루에 한 500개 이상의 배송 물량이었던 굉장히 많은 배송 물량입니다. 근데 아마 쿠팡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니까 주 56시간 정도 평균 노동시간이다. 그리고 고혈압이라는 이런 기존 질환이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다 모두 다 과로사를 확정하는데 전혀 지장이 되지 않습니다. 우선요, 이른바 앱에 그 스캔하는 시간, 시작하는 시간부터 마치는 시간까지가 주 56시간이라고 하는데요. 그 앞에 이전 시간에 그 프레시백을 세척하고 반납하는 시간이 한 30, 최소 하루에 30분에서 1시간 정도 됩니다. 그리고 분류 작업 하는데 또 하루에 30분 내지 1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56시간 외에 최소한 하루에 1시간 또는 2시간. 그러면 주 평균 시간이 62시간에서 65시간 정도 되는 아마 그런 과로 상황이다 이렇게 봅니다. 기존 질환이 있다 손 치더라도요, 우리나라 그 법령상 기존 질환이 있다 손 치더라도 업무에 의해서 과로가 발생했다면, 과로로 인해서 악화되었다면 그건 이른바 직업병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과로사로 인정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쿠팡에서 지금 보도자료 내놓은 그 자료 그 자체로서 아마 이분 돌아가신 분이 과로사로 돌아가셨다는 것을 사실상 자백하는 거나 다름없는 아마 그런 상황 아니냐 이렇게 봅니다. 특히 저는 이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되는데요. 좋은 말로 사회적 합의에 동참하라 이런 정도 갖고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사회적으로, 법적으로, 제도적으로 강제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침 최근에 국토교통위에서 이 표준계약서를 법적으로 강제하는 그런 법안이 지금 국토교통위를 통과했습니다. 법사위와 본회의 하루빨리 통과시켜 주실 것을 강력하게 요청드립니다. 뿐만 아니라요, 법으로는 그래 하더라도 또 꼼수를 찾아나갈 겁니다. 아마 이 윤석열 일당과 같은 적폐 검찰들의 일반적인 방법이 부천지청에서 밝혀진 바와 같이 법꾸라지들의 법꼼수에 의해서 이 말하자면 법적 공적 규제를 회피해 나가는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적폐 검찰과 특히 또 국토부가 사실상 또 방조하는 그런 면도 있습니다. 적폐 검찰과 국토부의 법꾸라지, 법꼼수, 또 방조, 비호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척결돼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시는 이런 이른바 억울한 참사, 안타까운 참사가 재발되지 않도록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전국 택배노조 부위원장 강민욱 부위원장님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국 택배노동조합 부위원장 쿠팡본부 준비위원장 강민욱입니다. 먼저 돌아가신 동료 기사님의 명복을 빕니다. 이번 사건의 특이점은 대외적으로 알려진 첫 번째 쿠팡에서의 주간 택배 기사의 과로사라는 점입니다. 그동안 야간 기사들, 야간 노동자들을 중심으로 발생했던 과로사고가 이제 주간 기사들에게까지 퍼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노동시간, 계산된 노동시간 이전에 프레시백과 분류작업 외에 또 다른 문제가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쿠팡에서 밝힌 자료에 의하면 고인께서는 거의 매일 배우자분과 함께 두 분이서 배송을 했다고 합니다. 두 분이서 배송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간 노동시간이 60시간이 넘어갔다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것은 프레시백과 분류작업뿐만 아니라 구조적으로 과로를 발생시키는 형태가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그것은 하루에 쿠팡이 2회전, 야간에는 3회전 반복 배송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두 분의 기사분이 함께 배송을 하더라도 빨리 끝나지 못하는 이유는 한번 배송을 하고 다시 캠프에 복귀해서 분류작업, 상차 작업, 그리고 다시 2차 배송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둘이서 일했는데도 과로가 발생하는 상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택배사와 달리 일부 품목에 대해서는 저녁 8시까지 배송을 완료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같은 구역을 하루에 3번씩 돌아서 배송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분류 작업을 공짜로 기사들에게 전가하고 프레시백 회수에 건당 100원이라는 헐값으로 일을 시키고 하루에 2차, 3차 반복 배송을 시키고 또 이 모든 것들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상시적으로 구역을 회수하거나 대리점에 재계약을 하지 않는 것, 이 모든 것이 쿠팡의 비용 절감 정책이자 배송 속도를 올리기 위한 정책입니다. 이러한 반노동적, 반인권적 정책 속에서 노동자들은 쓰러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속도보다 생명을 중시하는 사회로 나가야 됩니다. 쿠팡은 2021년에 체결된 택배 사회적 합의를 즉각 이행해야 합니다. 택배 노조는 3차 택배 사회적 합의가 업계의 속도 경쟁을 규제하고 과로를 예방할 수 있는 합의로 도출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2020년, 2021년에도 한 해의 택배 기사가 한 20여 분이 과로사로 사망하는 그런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막기 위해서 국회를 중심으로 해서 택배 회사들, 그다음에 택배 대리점들, 택배 노조들, 소비자 단체, 화주단체 이렇게 광범위한 사회 재단체들이 모여가지고 사회적 협약을 맺은 바가 있습니다. 그 당시 쿠팡은 막 택배 산업에 진출하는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그 5개 택배회사, 사회적 협약에 참여한 5개 택배회사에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만 그 뒤 사회적 협약에 참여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쿠팡이 그 사회적 협약에 위반되는 과도한 무리한 그런 그 일들을 택배기사들에게 부여하면서 다시 과로사가 크게 확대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쿠팡을 다시 사회적 협약에 참여시키고 또 그 이후에 새롭게 벌어진 새벽 배송과 같은 이제 새로운 시스템에 대해서 또 사회적 합의를 이끌기 위해서 2차 두 번째 이제 사회적 대화기구를 지금 출범시켰습니다. 본격적으로 다음 주부터 협약을 논의를 이제 해 나갈 예정입니다. 여기 참석하신 의원님들이 대부분 그 택배 과로사 방지를 위한 사회적 대화기구의 책임위원들로 참가해 주시고 계신 의원님들입니다. 그래서 이 의원님들의 이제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토교통위에서 가장 주무부서입니다만 국토교통부에 대해서 택배 산업 문제를 관장하고 계신 염태영 의원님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국토교통위 소속 염태영입니다. 이것은 생활물류법에 속하는 일이어서 그 안에는 표준계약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표준계약서에 의하면 과로사를 유발할 수 있는 조건들을 다 제외하고 그것을 표준계약서상의 기준으로 제출하게 돼 있는데, 그동안 쿠팡은 그런 부분에서 제대로 지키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이번에 법 개정을 하면서 표준계약서상의 모든 조항을 그대로 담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허가제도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가장 과로사로 모는 악명 높은 조건이 클렌징 제도라고 해서 배송구역 내에서 배송시간 내에 배송이 이루어지지 못하면 배송구역을 제외시켜서 직접적으로 영업에 타격을 주거나 그에 따른 보수를 덜 받게 되는 일을 견딜 수 없는 택배 노동자들은 과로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클렌징 제도의 많은 제약 조건들을 개선토록은 했습니다만은 이번에 쿠팡에서 보니까 결국은 경영자들의 마인드가 또 그 이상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2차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경영진들이 근본적인 마인드를 개선시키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이후에도 조금이라도 계약관계상 허점이 생기지 않도록 국토교통부가 철저히 관리할 수 있도록 더욱 철저히 관리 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안타까운 사고에 우리는 공동으로 끝까지 책임을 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1차 사회적 협약을 택배기사 과로사 방지를 위한 1차 사회적 협약을 체결을 할 때 주도적인 역할을 많이 해주셨는데 진성준 의원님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을지로 위원장을 맡아서 역할을 해주셨던 박주민 의원님 가셨고, 예. 그 다음에 책임위원으로서 특히 이제 환노위에서 여기 또 노동 문제도 뭐 과로사 문제이기 때문에 많이 관여가 되어 있습니다. 이용우 의원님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용호 의원입니다. 엊그제 저희가 환노위 국정감사에서 CFS의 정종철 대표에 대한 증인 신문이 있었습니다. 일용직 퇴직금 문제를 중심으로 지적을 했었는데요. 오늘 CLS, CFS 이 쿠팡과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종합적으로 좀 짚어봤습니다. 심지어 작년 국정감사와 올해 청문회에서, 올 초 청문회에서 다양한 쿠팡의 문제들을 지적했는데 엊그제 확인한 바에 따르면 청문회 석상에서 대국민 대국회 약속했던 대부분의 내용들, 저희가 봤을 때는 한 90% 정도가 전혀 이행되지 않고 있거나 이행 못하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확인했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쿠팡입니다. 최고의 물류 선도 기업이 아니라 최고의 거짓말 기업이다, 이렇게 평가받을 정도의 행태를 지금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 과로사 문제, 3회전 배송, 클렌징 제도, 그리고 여타의 어떤 그 개선 사항들에 대해서 청문회에서 확약하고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들에 대한 개선이 없습니다. 3회전 배송에 대한 개선 대책 마련하기 어렵다라고 아주 대놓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상차 분류에 대해서도 1년이라는 시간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개선 방안을 못 찾았다라고 합니다. 못 찾은 것인지 안 찾고 있는 것인지 참 의문이 들 정도인데요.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이 결국 이번에 또 다른 과로사로 귀결됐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쿠팡의 이와 같은 행태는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는 것 같습니다. 국회와 국민들을 상대로 공개적으로 약속한 사항도 안 지켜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 국회는 지속적으로 아주 끈질기게 쿠팡의 이와 같은 문제들을 다루고 개선될 때까지 지켜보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이번 2차 사회적 합의도 단순한 합의 과정이 아니라 그것이 실제로 이행되는 것까지 책임지고 확인하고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은 이번 국정감사 안에 다시 한번 박대준 대표를 포함해서 증인 신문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강구하겠습니다.
예, 쿠팡이 우리 사회의 안전, 우리 사회의 공정을 추구해 나가는 데 있어서 마치 장벽처럼 이렇게 서 있는 느낌이 듭니다. 추석 명절 전에도 분명히 추석 명절 기간 동안 택배 물량이 몰리기 때문에 택배기사 과로사를 방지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좀 안전자치를 좀 취해달라. 다른 택배 회사들처럼 좀 기본적인 휴일이나 휴식 시간 같은 걸 보장해달라고 국회에서 그렇게 간곡하게 얘기를 했지만 결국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또다시 이러한 또 과로사를 유발하는 이제 그런 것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이제 곧 시작될, 다음 주부터 시작될 사회적 대화기구에서도 심중하게 다 다뤄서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사회적 협약을 만들어내고, 또 국감기관에서도 환노위, 정무위, 국토위 여러 상임위원회에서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뤄서 쿠팡이 우리 사회의 장벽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자회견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홍배 의원님과 이강일 의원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네, 환노위 박홍배 의원입니다. 국정감사에서 쿠팡의 대표와 현직 부장검사가 출석해서 쿠팡에서 계속되고 있는 산업재해, 이른바 쿠팡제를 추궁하고 있는 그 순간에 또 한 분의 노동자가 돌아가셨습니다. 남은 국정감사 기간 이 쿠팡제를 멈출 수 있도록, 바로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쿠팡에 묻습니다. 배송 완료가 사람 목숨보다 중요합니까? 쿠팡에서 또 한 명의 택배 노동자가 숨을 거두었습니다. 추석을 앞둔 10월 1일 대구에서 쿠팡 물류를 배송하던 40대 노동자가 자택에서 뇌출혈로 쓰러졌고 나흘 뒤 안타깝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는 주 56시간, 숨겨진 노동까지 합치면 주 60시간이 넘는 강도 높은 노동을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쿠팡은 이번에도 고인의 지병을 핑계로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쿠팡만이 명절 기간 택배 노동자들에게 휴식을 주지 않은 유일한 회사였고 추석 전 사회적 대화 기구에서 이러다 과로사 난다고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그럼에도 쿠팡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고인의 죽음을 쿠팡 시스템에 의한 구조적 살인이라고 규정합니다. 쿠팡은 앱상의 노동시간 통계만을 강조하며 노동자를 죽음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고객에게는 야간 앱 제한으로 배송 완료 처리한다는 문자가 전송됐지만 실제 배송은 늦은 시간까지 계속되었기 때문입니다. 배송 완료라는 문자 메시지는 쿠팡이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가면에 불과합니다. 이 거짓말이 노동부에 제출되고 정부는 이를 근거로 쿠팡은 괜찮다고 이야기할 겁니까? 쿠팡은 수치 조작으로 노동자의 생명을 지우는데 정부는 눈 가리고 아웅하는 쿠팡을 언제까지 방치할 것입니까? 쿠팡의 모렴치한 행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근 문지석 부장검사의 충격적인 증언은 쿠팡이라는 거대 자본을 둘러싼 대한민국 공권력의 민낯을 드러냈습니다. 쿠팡물류 자회사 CFS의 일용직 퇴직금 미지급 사건에 대해 수사검사들이 기소 의견을 냈음에도 검찰 지휘부는 핵심 증거를 누락한 채 무혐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문지석 검사는 국정감사장에서 참회의 눈물을 흘리며 잘못된 지시였다. 근로자 권익을 위해 반드시 기소했어야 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는 사건 기록도 보지 않은 지청장이 무혐의 가이드라인을 주고 힘 빼지 말라는 말 등으로 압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한 직무태만이 아닙니다. 쿠팡 봐주기를 위한 명백한 외압과 조직적 은폐입니다. 우리는 쿠팡의 두 얼굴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배송 현장에서 노동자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탐욕의 얼굴이고, 다른 하나는 법의 뒤에서 진실을 가리고 책임을 피하는 권력의 얼굴입니다. 노동자를 사람으로 보지 않는 것입니까? 쿠팡은 사람을 숫자로 다루고 시스템으로 통제하고 퇴직금조차 빼앗고 그 모든 과정을 통계로 포장합니다. 정부는 여전히 과로사 방지 사회적 합의 이행 여부를 점검하지 않고 있습니다. 검찰은 쿠팡의 불법은 눈 감은 채 노동자의 권리를 지워버리고 있습니다. 이 비극을 쿠팡이라는 한 기업의 일탈로 넘겨선 안 됩니다. 고인이 남긴 배송 완료 알림은 구조적 살인의 경고음이기 때문입니다. 쿠팡에게 묻습니다. 배송 완료가 사람 목숨보다 중요합니까? 정부와 사법 당국에 묻습니다. 더 얼마나 많은 노동자가 죽어야 진짜 노동존중 사회가 시작됩니까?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는 고인에 대한 쿠팡의 공식 사과와 재발방지 대책을 즉각 발표하십시오. 노동부는 쿠팡에 대해 특별 근로감독에 착수하고 숨은 노동시간을 포함한 전면 실태를 실시하십시오. 을지로위원회는 택배기사 과로사 방지 사회적 합의문을 즉각 의무화시키겠습니다. 명절 휴식과 근로시간 상한제는 모든 물류회사에 적용시켜 더 이상 택배 노동자가 희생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10월 17일 더불어민주당 을 지키는 민생실천위원회 국회의원 일동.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